안녕. 얘 잔다. 초코! 초코 올라. 천천히. 초코 올라. 오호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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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어떻게 보면 착한 아이인데.
놀랍게도 표준어는 판다고 팬더.
아, 친구가 아직 안 나왔어.
아는 형이네.
야, 초코, 뭐 하는 거야?
아, 그래도 뭐.
안녕. 초코야, 우리도 자, 초코 하나 먹고 어디 하나 먹어. 야, 너도 앉아있어, 교양 있게. 자, 동동이도 하나 먹을래? 진짜 아니야. 아, 왜 그래? 야, 왜 그래? 그러지 마.
야, 근데 생각보다 막 괜찮다.
어?
먹을만 하겠는데?
참고로 난 다 먹어봤어 이미. 난 이미 전쟁을 대비하고 있어.
아,
<laughs> 그 누구보다 나는 애견식품에 빨리 적응할걸?
그치. 생존이 중요하지, 그럼.
그치. 사실 그런데 갈 일이 없잖아, 애들 데리고. 그러니까 강아지랑 뭔가 할 수 있는 공간들이 나한테 사실 되게 이질적이거든 지금.
없어서.
야, 그렇다고 근데 너무 고개를 서로 반대로 돌리고 있는 거 아니니 니네? 어? 얘들아, 살이 좀 붙긴 했다.
우디?
너.
나? 어, 나 붙었지.
<laughs> 어디야 너. 너요 너.
우디도 붙었어.
건강검진으로 잡은 거?
오, 나는
응.
건강하게 지내요.
그치. 아.
야, 밥을 먹고 올래?
나도 그거 아주 좋은 생각인 것 같아. 너 좀 배고프지?
나 지금
어촌 마을 물의 섭국. 뭐나? 야, 너 이렇게 겁이 많냐 얘가.
주인을 안 닮았.
아따, 종아리가 아주 튼실하고만 그래.
그럼 남자는
어디야 물어. 어디 안녕? 야, 형아 기억 안 나? 코야 이거 어떻게 넘게? 초콜라. 오호! 초콜라. 넘자. 하나 둘 셋 점프.
근데 지금 해변에 갈 수 있을 거야,
초콜라. 초코. 초코. <laughs> 응. 타고 가자. 야.
하찮네.
어?
하찮네.
가자.
가자, 어디?
왜 다리 저냐? 네가 앞장서라. 난 강아지 데리고 이런 데 들어가 본 적이 없어.
나도.
이게 뭐야? 초코야, 갑자기 찌질해졌어? <laughs> 미안해, 내가 회 좀 줄게. 넌 거기 왜 그러고 있냐? 초콜라.
너 이거 뜯지 마. 야, 이미 하죠.
하고.
미쳐버리겠네. 초코야, 인생을 그따위로 살래? 와, 푸들이 많다. 근데 코카가 없네. 코카 좀 보고 싶은데. 빨리 오세요, 선생님.
야, 걔 그렇게 있다 익을 것 같아.
그니까 가자, 빨리 가서 물 좀 먹이자. 야,
자리 잡으셨어?
우디야, 안 더워? 많이 모래. 우디 우디 우디.
자리 잡으셨어?
초코야,
어디씨? 놀아줬어요.
초코야. 아니, 아직 뭐 시작도 안 했는데 바다라고 들어봤냐? 우리는 저기 입수할 거야. 아니, 저기요. 초콜라. 초콜라. 천천히. 초콜라. 어이구, 우리 초코. 초콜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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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오, 깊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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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깊어. <laughs> 아이고, 아, 저거. 송씨 좀 치는데 그래도? 응. 초코 가자. 어. <laughs> 아니, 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. 예? 자, 아이씨. 야, 초코야. 아니, 야, 딴 애들처럼 좀 놀아야지. 뭐 하는 거야? 어? 아이씨.
무서워 지금.
어디 물에 한번 들어갔다 오지? 응? 저기요, 애기 송씨.
모래로 이렇게 감싸야겠다.
초코야. <laughs> 아이고, 초콜라. 초코야, 안녕. <laughs> 초코 무슨 일이야?
인사해, 인사.
초코야, 친구한테 아는 척 해야지. 누구야?
초코. 친구야, 친구야? 아니, 내가 얘를 풀어본 적이 없으니까. 아씨. 초코야, 어떻게 풀어줘? 잘 놀 수 있어? 안 싸울 거야? 안 싸울 건 같이 가보고. 푼다. 가볼까? 갔다 올게. 초코! 초코야, 일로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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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뭐 하는 거야 대체? 더운데? 우디야. 아, 이거 썸네일로 쓰고 싶다. 아니야, 초코 괜찮아. 얘 잔다, 미치겠다. 그냥 이렇게 보면 착한 아이인데. 이 새끼 뭐 하는 거야? 뭐 예술하시는 분이세요?
가자. 어디?
이렇게 딱 보다 보면은 안녕. 그래도 아까보단 좀 가까워졌네.
어. 아까는 머리를 완전 반대쪽으로 했는데.
아깐 둘 다 초코 안녕. 다음에 또 보자. 우리 집에 놀러와, 어디야? 네, 안녕.
안녕.
안녕, 안녕, 안녕. 수아 씨, 목욕해야죠.